안녕하세요, 엘디자인입니다. 이번 현장은 용원메트로 39평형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깔끔한 패턴으로 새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입구 쪽에는 수납장을 좀 추가를 해서요, 수납력을 좀 살려줬고요. 이 창호 교체하고 입구 쪽 위쪽에 이렇게 간접 박스를 짜서 좀 은은한 느낌을 연출을 해줬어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게이트 작업하고요. 여기 신발장 쪽은 이렇게 거울 도어를 넣어가지고 조금 은은한 느낌을 같이 살려줘 봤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이렇게 넣어서 좀 개방감도 살려주는 그런 마감을 잡아줬고요. 여기 욕실 보시면 이렇게 600에 600 타일로 해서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마감을 잡아줬는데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큐덴트 환풍기를 넣어가지고 좀 이렇게 욕실에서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해줬어요. 그리고 여기는 부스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욕실 공간을 잡아줬고요. 여기 이 부분은 젠다이를 넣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은요, 이렇게 선반을 작업을 해서 이렇게 선반장을 짜줬고요. 여기 입구 쪽에 보시면 이렇게 입구 방에 이렇게 마감을 해줬는데 샤시 전체적으로 교체하고, 여기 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작업을 했는데요. 이렇게 높이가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이렇게 에어컨 등박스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 부분에는 남는 공간을 이렇게 선반 작업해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해서 좀 효과적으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해줬고요. 홈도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이 디자인이 좀 들어가 있는 도어를 활용해서 좀 클래식한 느낌도 함께 가미해 주도록 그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거실 쪽은 보시면 이 등박스 작업하고 이 가운데 부분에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은은한 느낌을 좀 살려줬고요. 여기 거실 쪽에 이 포인트를 준 게 이 테살로 화이트라는 제품이거든요. 이 시그니얼 제품을 이렇게 시공을 하면 전체적으로 좀 넓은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는 이렇게 단성 작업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줬는데요. 이쪽 부분에 조금 특별한 게 있어요. 여기 이 부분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작업을 하고 이쪽 바깥쪽 부분에 이렇게 마감 작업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에어컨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해줬어요. 이렇게 하면은 실외기실을 만들 수 있어서 좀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안쪽 공간을 이렇게 창고처럼 사용을 해서 이렇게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좀 갑갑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유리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좀 센스 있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줬어요. 그리고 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안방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안방은 붙박이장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 안쪽 공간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해줬고, 이쪽에 에어컨 설치해주고 이쪽에 간접 조명 넣어주고 해서 좀 은은한 느낌 같이 연출해 줄 수 있도록 했고, 붙박이장을 이렇게 수납을 하고 게이트는 아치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화장대도 같이 넣어가지고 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해줬고, 메트로 같은 경우는 이 안쪽 공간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드레스룸을 이렇게 두 통 넣어가지고 이렇게 효과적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부스로 작업을 하고 위쪽 부분에 이렇게 휴덴트 환풍기 넣고 이렇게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600각으로 타일 작업을 해주고요. 은은하게 간접 조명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쪽에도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거실 쪽에 한번 보실게요. 보통 이렇게 거실하고 이렇게 주방하고 나누어져 있는 곳은요, 이렇게 분리를 해주면 이렇게 냄새가 좀 안 나고 좀 웅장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이렇게 세 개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공간 분할을 해줬어요. 근데 이렇게 이쪽하고 이쪽 공간을 같이 연결을 시켜줌으로 인해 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줬고요. 좀 개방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화이트의 투명 유리를 사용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레일도 매립을 해서 좀 이쁘게 마감을 할 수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자로 해가지고 여기 대서랍 넣어주고 이쪽 부분에 이렇게 후드도 대형으로 해주고 이렇게 가스레인지 설치해주고 이쪽 부분에 이렇게 몽블랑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벽체에도 대리석 작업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대리석 벽체 작업을 하면 이렇게 좀 깔끔한 마감과 연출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공간을 분할해서 보면요, 아무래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연출이 됩니다. 이렇게 3연동은 아니지만 이렇게 문을 3개를 같이 이렇게 슬라이딩, 원 슬라이딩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웅장한 느낌도 연출해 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